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에서 식물세포 생물학을 전공하고 있는 정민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글로벌 세미나 소회의실에서 드릴 강연의 제목은요, 과학을 왜 잘 소통해야 하나요? 발표 자료 만들기 편입니다. 저는 과학을 전공하는 학생이지만 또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 과학소통 경연대회에 나가서 대상을 수상한 이후부터 전 바이오 통신원으로 과학소통 관련 연재를 하기도 하고 초중고등학교나 관공서에서 과학이나 소통에 관련된 강연을 많이 다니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발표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물론 좋은 데이터는 좋은 발표를 가능하게 하지만 좋은 데이터를 얼만큼 효율적으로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잘 전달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학을 잘 소통하는 방법에 대한 강연. 이번 강연은 그 첫 단계로 발표 자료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하신 분, 혹은 PPT 내용의 퀄리티를 향상하고 싶으신 분, 또 세 번째, 평범하고 좀 졸린 내용에서 그런 발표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특색 있는 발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주 베이직한 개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강연으로서요. 과제나 PPT 발표를 준비해야 되는 고등학생, 대학원생, 학부생부터 PPT 발표 제작이나 발표 자체가 좀 어려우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저만의 발표 잘하는 노하우를 몰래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 목요일 소회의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